미국에서 깜짝 놀랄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미국 중앙정보국 씨아이에이의 대북정보 분석관 출신인 수미 테리, 어, 수미 테리가 미 연방검찰에 기소가 됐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수미 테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익숙하다 좀 싶은 분들 많으실 텐데요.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생이고 어, 열두 살에 미국으로 이민 간 미국 시민권자인데 씨아이에이 분석관을 지냈고 백악관에서도 일했고요. 어, 이런 분인데 문성모 센터장님, 한국의, 한국 정부를 위해서 일한 혐의, 이게 지금 기소된 혐의라고 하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예. 예, 수미 대리는 말씀하신 대로 뭐 미국의 어, 정말 대표적인 이 한반도 어, 전문가 중에 한 사람이에요. 한국에도 여러 번 왔었고, 에, 저도 뭐 한 세미나에서 함께 에, 같이 토의도 하고 토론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시군요.
어, 저도 이 보도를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예.
근데 지금 음, 미 에, 이 법무부에서 제시한 이 공소장 내용을 보면 어, 이런 얘기거든요. 외국 대리인 등록법 위반이다. 이걸 다시 말하면 어, 미국 정부에 신고하지 않고 한국 정부를 위해서 일했다. 이런 혐의입니다. 예, 그래서 어, 여러 가지 한국을 위해서 뭐 그 대가를 에, 뭐 받았다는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명품백을 받았다든지 또는 에, 금전적인 대가를 받았다든지 에, 이런 걸 가지고 지금 어, 이 기소를 했는데 과연 어, 이 시점에 에, 이런 상황이 벌어진 이 배경이 어디에 있는지 이런 게 참 전 궁금합니다.
예. 지금 어, 미 연방검찰이 공개한 이 수미 테리의 혐의는 이렇습니다. 미국 정부에 신고하지 않고 십 년 동안 고가의 가방과 의류, 또 고액의 현금을 제공받은 대가로 한국 정부에 미국의 비공개 정보 등을 넘긴 혐의다. 그러면서 사진들을 공개했어요. 보시면, 자, 좀 보이십니까? 여기 보면 수미 테리와 한 남성이 같이 어떤, 어, 매장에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이고 이 시기는 남성은 국정원 직원이고 여성은 수미 테리다. 선물을 하기 위해서 명품백을 구매하는 모습이다. 자, 이런 지금 연방검찰이 공개한 사진을 보면 한국 정부 관계자, 어, 정확히는 국정원입니다. 국정원 관계자와 수미 테리가 여러 차례 만나고 뭐 또 뭐 백을 선물 받고 이런 정황들을 지금 미국 정부가 확인했다라는 겁니다. 센터장님, 뭐 어떻게 봐야 됩니까?
예.
지금 수미 테리는 혐의를 전, 전면 부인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어, 수미 대리 측, 특히 그 변호인은 어, 이 혐의를 전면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어, 수미 대리는 국정원에서 나온 이후에 에, 비밀, 어, 이 뭡니까 자격, 비밀 취급 인가를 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에, 한국에 준 정보 자체가 뭐 그런 고위급 정보라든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걸 보면서 두 가지를 생각을 합니다.
한 가지는 정말 수미 테리가 그런 간첩 혐의를 입을 만한 그런 어, 혐의를 받을 만한 그런 정보나 그런 행동을 했는지 예, 그런 부분과, 또 한 가지는 예, 만약에 우리 국정원 요원들이 이렇게 접근을 해서 이런 정보 취급 활동을 했다면 미국 그 당국에게 이렇게 포착이 되는 걸 전혀 의식하지 못하고 또는 눈치채지 못하고 이런 걸 했는지, 과연 정부, 정보 수집 활동이 과연 적절한 것인지, 이런 부분이 저는 상당히 걱정이 되고요.
예.
이 시점에 이것이 공개된 것이 뭐 일각에서는 한국 정부에게 경고를 하기 위한 것이다라는 그런 분석도 내놓고 있습니다만, 한미동맹이 그 어느 때보다 지금 가까운 상황에 있기 때문에 이것이 그런 의미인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미국 검찰이 증거라면서 사진들을 한 세 장 정도 공개했는데요. 국정원 직원이 수미 테리에게 줄 가방을 사는 그런 장면, 어, 지금 이겁니다. 이 남성이 국정원 직원이라는 거예요. 국정원 직원이 수미 테리에게 줄 가방을 사는 모습이다. 그리고 어, 수미 테리와 국정원 직원 두 사람이 만나는 그런 장면들, 뭐 이런 장면들을 좀 보내고 있어요. 음, 김영주 의원님, 지금 센터장님 말씀 주셨습니다만 한미 동맹, 한미 관계가 어느 때보다 좋을 때 한국 스파이라는 혐의로 지금 기소를 한다.
네.
이거 어떻게 좀 해석을 해야 됩니까?
글쎄 뭐 해석이 쉽지는 않을 텐데 가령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무슨 주둔비에 관련된 협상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뭐 미군 철수 부분이라 그러니까 한미 동맹 속에서도 한국과 미국의 이익이 충돌할 수 있는 영역은 있다고 보여지는 거고, 그 이전에 아마 미국에서 보기에는 왜 저렇게 높은 수준의 말하자면 불법적인 혹은 뭐 비밀을 취급하지 않은 사람에게 대한민국의 국정원이 저런 고가의 예컨대 오천만 원 상당의 어떤 금품을 전달하거나 어떤 수익을 뭐 가방을 주거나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일정 정도의 어, 한국 국정원의 접근 방법에 대한 경고 형식이 될 수도 있는 것 같고요. 그 실제적인 내용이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한미 동맹이라 하더라도 한국과 미국 간의 자리를 맞닿아서 협상을 해야 되고 서로 따질 건 따져야 되는 이제 그런 부분이 있고요.
예.
예컨대 뭐 미군 주둔 비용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안보적인 어떤 입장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한국의 국정원이나 한국 정부도 조금 더 아, 우리 동맹이니까 뭐든지 다 쉐어할 수 있다라는 관점보다는 조금 더 말하는 치밀한 전략과 또 매뉴얼을 가지고 접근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알겠습니다. 우리 국정원이 수미 테러 기소에 대해서 지금 한미 정보당국이 어, 긴밀하게 소통 중이라고 밝혀있기 때문에요. 좀 더 어, 진행되는 소식이 있으면 전해드리도록 하고요.